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오늘 아 진짜 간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사반 가족회의 시즌 투 백오십칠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와와와와와와.
어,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아 지난주 막 그냥 왔다 갔다 핑퐁 핑퐁 막 얘기했었는데
아, 그리고 내가 어제도 안, 맞아, 어제도 안 했구나.
네.
안 했어 안 했어 안
네.
그러네, 그러네.
했어. 뭐 하셨어 연휴 때?
어색해 지금. 아, 연휴 때 나는 그 풍운의 꿈을 안고 골프 치러 딱 갔는데 이틀 내내 비가 와가지고
아 진짜.
아.
비 구경하다가 그냥 빗속에서 몇 번 휘두르다 나오고 말았지 뭐.
어. 자연인 뭐 하셨어?
그러니까 저도 비 와서 어디 못 가고요. 어제만 어디 한강 잠깐 바람 쐬고 왔어요.
아
한강 가서.
난 어제
진짜.
네.
일했는데. 아, 우울하네 갑자기.
아 진짜. 어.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아, 골프 치셨다 그랬죠?
쳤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골프장에서 마주친 그린라이트 두둥탁.
아,
아, 이거 무슨 내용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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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삼십 대 후반 자영업하고 있는 여성의 고민인데 지금까지 일만 하느라고 제대로 된 연애 한 번 한 적이 없대요.
음, 아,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일도 잘 되면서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기고 시간 여유도 생겨서 골프를 좀 배우게 됐습니다.
음,
아, 이거 그린라이트네.
그래서
옷부터가 그냥.
그린이네 그린.
아, 벌써 그린,
일단 일단 그린이야.
어, 어,
그린 티셔츠를 입고 있긴 한데
어,
좋네.
아무튼 이제 이전에 짧게 배운 적이 있어서 이 자, 조금만 연습하면 필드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집 근처 골프 연습장에 등록해서 매일매일 다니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어허.
그런데 한 달 정도 됐는데 이 프로가 먼저 말을 건 거예요. 가르치는 프로가
어.
오,
원래 레슨비 안 줘도 되니까 자기가 자세를 좀 봐주겠다고.
아,
그런데 이
아.
벌써 답 나왔네.
프로가 좀 어리고 좀 귀엽게 생긴 그런 스타일이었다고
어, 어,
아, 프로고 남자 프로가 연하예요.
합니다.
어,
연하예요.
연하입니다.
아이고야.
오,
네, 네, 그렇게 말만 일단 해놓고 한동안은 지나다니면서 보면은 목례만 하고 그러더니 어느 날 이렇게 직-, 진짜 다가오기 시작을 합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어느 날 어떻게 다가갔는지 제 옆에 계신 이 두 분이 오늘 사반 가족회의 가족극장 시작합니다. 레디 큐!
오, good shot, good shot. 아유, 아이, 대체 보니까 근데 여기 팔에 여기, 여기, 여기 조금만 힘을 빼면 완벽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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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냥 혼자 연습해도 되는데 근데 그 손을 꼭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잠깐 손 좀 줘봐요. 내가 좀 잡아줄게. 에휴, 저 골프를 뭐로 쳐? 손으로 치잖아. 발로 치는 게 아니고. 아니, 손을 이렇게 코킹, 힌징, 요게 제일 중요한데 요거를 손을 잡아서 해가지고 어떻게 가르쳐요?
어, 네. 아, 아, 네.
아니, 부담스러워하지 마. 그러니까 그냥 봐봐. 그립 이렇게 하고 백스윙은 이렇게 이렇게.
아, 요, 요렇게 요렇게 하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 야, 근데 보니까 금방 내가 보니까 골프 프로 되겠네.
응. 누가?
역시 골프 신동이야, 골프 신동.
아유, 무슨요.
아유, 아유, 근데 필드 나가면 내가 보니까 너무 잘 쳐가지고 남자들이 줄을 서겠어.
그나저나. 네. 아, 정말요? 아, 근데 근, 지금 밖에 비 와요?
어,
어, 큰일 났네. 우산 안 갖고 왔는데.
아이, 걱, 걱정 마세요. 내, 아, 내 우산 드릴게요. 아, 자, 자, 자. 그리고 우리 자연 씨, 우리 내일 만나요. 음.
아, 이렇게 아무튼 이제 서로 어, 가까워지기
그러니까.
네.
음,
시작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쵸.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아무 대가도 없이 연습할 때 도와주다가 처음에 뭐 필드 나갈 때 되면은 같이 나가자는 얘기까지 좀 했다는 거예요.
아, 음,
게다가 어느 날은 이 여성이 저렇게 진녹색 셔츠를 입고
음,
음.
갔는데 이 남성이 프로가 어, 자기 진녹색 진짜 좋아한다면서 예쁘다고 막 칭찬을 하고
음, 음,
음.
그래서 아무튼 이 여성 입장에서도 요즘은 연습만 가면은 이 사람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하게 되고 웃음이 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그린라이트인지 너무 궁금하다고 합니다.
아,
아, 이거 뭐 아까 저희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우리 백성문 선배가 확실하게 딱 진단을 내렸어요.
어.
그거 얘기해 주세요, 그냥.
이건 그린라이트가 아니라 그냥 들이, 완벽하게 들이댄 거예요. 그냥 이제 마음대로 하셔도 돼, 이 여자분은.
아, 진짜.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노예로 삼아도 돼.
노예지, 노예. 이건 노예야.
아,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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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냐하면 봐봐요.
어.
골프 프로는 뭘 해서 돈을 벌어요? 레슨을 해서 돈을 벌잖아.
골프를 어, 가르쳐서 돈 벌지.
근데 여기는 지금 레슨도 안 끊었어.
응.
옆에서 폼을 봐주다가 이제 막 레슨을 해줘요.
음.
응.
뭐 여기야 뭐, 아, 나한테 레슨을 끊으라고 그럴 수도 있지.
영업.
그지?
음.
여기까지는 영업일 수 있어요.
응.
근데 요 다음 단계가 중요해.
응.
머리 올릴 때 같이 가자. 뭐 같이 갈 수 있잖아.
어.
그렇게 생각하죠.
아, 필드로 가자.
어, 필드가 이 여성이 지금 보니까 아직 필드 못 나가봤어.
어.
네.
근데 머리 올리는 건 누가 해주느냐?
어.
가장 친한 사람이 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네, 가장 친한 사람이, 왜냐하면 못 치는 사람이 같이 가면 일단 민폐야.
어.
그럼 그걸 내가 다 케어해줘야 돼.
아.
일단 그게 하나 있고, 두 번째, 이 레슨 프로들이 필드 레슨, 그러니까 필드에 같이 나가면 이 사람은 그날 하루 레슨 공치잖아.
두 번째. 예. 그렇죠.
레슨 프로들 한, 한 시간에 막 십만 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럼 이 사람 최소한 열 시간을 공쳐야 돼.
음.
어.
그래서 보통 저는 필드 레슨 안 하지만, 안 가지만 필드 레슨을 하면 최소한 백만 원 들어.
어. 어.
근데 그거 다 해주는 거잖아, 지금.
아, 진짜. 아, 그, 아, 정말.
그거 다 해주는 거잖아, 이게. 그럼 끝났지, 뭘, 뭘 더 봐요, 더 봐요.
자기가 돈을 오히려 내가 내줘가면서.
그, 아니, 이거는 지금 머리 올려주는 건 머리 올릴 때 가면 또 돈도 내줘요.
아, 진짜.
아, 그럼 손해가 얼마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어, 이건 제, 저 때문에 가시는 거니까 제가 낼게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아니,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한다면 어떻게 또 할지 모르겠는데 통상 머리 올릴 때는 내가 제일 친한 사람이 이 사람이 민폐 끼치는 걸 다 내가 케어해주면서 돈도 다 내주고 다 데리고 가고.
음.
왜냐면 골프장 처음 가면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그 룰을 모르잖아. 골 A부터 Z까지 다 케어해주는 거예요.
음.
이건 뭐 그린라이트가 아니라 끝난 거예요, 그냥.
아, 그러니까 뭐 머리 올린다는 표현이 약간 좀 불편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뭐 보통 그쪽에서 이렇게 예, 뭐 그런 뭐 예, 그렇습니다.
끝난 거. 어. 예, 용어가 그렇습니다. 용어가. 네.
자, 아무튼 아, 그러면은 그 백 선배 요즘엔 뭐 안 하신다 그랬잖아요.
어. 뭘, 뭘.
어?
<laughs> 뭘 하네. 잠깐. 나 골프는 쳐.
옛날엔 하시다가 결혼하면서 딱 끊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뭘, 뭘. 어떤 거를?
어?
어떤 거? 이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난 이런 짓 안 해, 나는. 아, 나 이거.
아이, 왜 이래 또.
아니, 이런 건 안 해요.
아까 얘기랑 다르잖아 또.
아, 이런 건 안 해요. 왜 이러세요, 지금. 내가 유튜브 안 한다 그런다니까, 그래서 와이프한테. 아, 그런 건 안 하는데, 골프 연습하고 골프장 다니면서 정보 많이 나와.
아, 진짜. 어. 자, 이거 하나 제가 좀 여쭤볼게요.
뭐, 뭐.
예전에 이걸로 작업한 적 있다 없다?
나 없지. 난 없지. 단호해. 아, 단호해, 단호해.
아, 진짜?
예.
아,
요거 작업하는 건 내가 많이 봤어.
아 진짜.
작업하는 건 많이 봤죠.
그럼 그때도 남자들이 다 돈을 냈어요?
뭐 그런 경우에 보통 많이 내죠.
어, 진짜.
어, 여자분이 마음에 들고 하면 뭔가 골프 얘기를 하면서 골프를 좀 가르쳐주는 듯 하면서 갑시다!
근데 만약에 마음은 안 들고 진짜 가르쳐 줄 생각이면 돈을 그쪽에다 내게 해요?
그래서 이제 내주죠.
아, 그 골프장 갈 때 보통 당연히 그렇죠.
어, 어.
n분의 일 내는 건데 당연히 자기 거 자기가 내는 거예요.
음.
어.
근데 보통 마음에 안 들고 친하지 않으면 같이 안 가죠.
음. 자, 아무튼 뭐 자연이 뭐 할 얘기 없어요?
근데 이 프로가 아직 필드를 나가진 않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 돈도 시간도 쓰지 않았습니다, 이 프로는. 그래서 그냥
아,
아,
일단 말만 던져보는 거
맞아, 맞아.
아, 근데
어, 맞아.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프로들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골프 프로 아니면 작업 프로.
그래요?
그러니까 골프 프로, 골프 프로.
아, 골프 프로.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영업이면 골프 프로는 필드에 나가자라는 게 본인이 레슨을 하러 나가자는 건데 그럼 이 사람이 백만 원 이상을 부담을 해야 돼요.
네.
최소한. 근데 그런 거를 농담으로라도 잘 안 해. 혹시 그걸 상대방이 뭐 자기가 영업하는 걸 오해할까 봐.
근데 지금 이 여성분이 굉장히 설렜거든요.
아.
아, 계속 설레셔도 돼.
지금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나고 막 있는지 없는지 확인부터 하고 이걸 프로도 느꼈을 거란 말이죠.
계속 설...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히려 조금 더 확실하게 던진 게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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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보기엔 요거는 여자 마음이고 여자분들은 그런 걸 되게 잘 감춰요.
의심이 드는데요, 저는.
되게 잘 감춰.
음.
어.
되게 잘 감춰서 남자 프로는 자기가 지금 대시를 하고 있는 거야.
아, 근데 또 이분은 연애 경험이 없으세요. 삼십 대 후반인데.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연애 경험 있고 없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남자 행동, 나는 남자 행동을 분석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 지금 남자가 하는 행동이 그린라이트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 그렇죠, 그렇지.
어.
이 여성이 어떻게 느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골프를 분석을 했잖아.
어.
이건 그린라이트야 그냥.
네.
이거 대놓고 들이대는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이 남자 쪽 반응은 확실하니까
여자로.
어.
어, 구십구, 어, 그렇지.
여자분이 그걸 오케이 하든 거절을 하든 결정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설레신다니까
어.
계속 설레도 되는 상황일까요, 그러면?
아, 계속 설레고 본인이 그냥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도 계속 따라와.
아, 진짜.
끌려와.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끌려오는 거예요.
야.
이쯤 되면.
아니, 코 깼네, 그럼.
완, 꿰지.
아, 그렇군요.
어.
꿰져 있어요, 이미. 그러니까 땡길지
아.
그런 세계가.
말지 본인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어떤 판단하셨을까요?
네, 저희 투표 받아봤는데요.
음.
그런데 칠십 퍼센트가 이거 관리 차원에서 하는 말과 행동이다, 영업이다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선배 말씀 들었으면 조금 더 생각이 바뀌셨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이 골프의 세계를 좀 아시면.
네, 삼십 퍼센트가 아, 이거 그린라이트 맞다 선택을 해주셨고요.
음.
코야님, 따로 연락하고 만나서 시간 내는 거라면 그린라이트, 하지만 사업장에서만 만나는 대화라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자, 지금 이 실시간 채팅창에 고, 어, 포비아 놀자님, 어, 백성문 완전 고수인 듯.
네.
<laughs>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이건 경험에서 우러나온 거야.
아, 골, 골프 레슨계를 내가 아는 거죠.
아니. 어, 아니야.
골프 레슨계를.
어, 네, 윤라별님은 오히려 여성분께서 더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대시해보세요. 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던 사반 가족회의 일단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오늘 어, 잠시 후 본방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와우.